다음부터 체육관 가지마 씨.
나 갈 건데.
난 갈 거야.
나 갈 거야.
너도 갈 거야.
이게 오지 마.
개집만 안 하면 이 새끼 부르지 마.
오지 마. 형만 오지 마. 아, 관계 원인 제공 왜 하냐고. 쌉잖아 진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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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부순 것도 그거 아니야? 거기 거기 공간 차지하는 것 때문에 밀다가 그냥 부순 거
이걸 유튜브에 유튜브에
우리도 그렇게 얘기해. 공공장소인데 다 쓰고 치우지도 않았다.
아니 씨씨티비가 있다고 거기에.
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다 치, 쓰고 치우지도 않았잖아.
너 혼자 그렇게 말해?
그래 너 혼자 그렇게 말해.
쌤들이만 모르겠는데 경찰 온다잖아.
쌤들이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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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모르겠다 뭐야 이 병신 새끼야.
아니 나 그냥 내 추억을 간직하고 싶어서 그래요.
이런 추억 의미 없어.
이것도 추억이야 지은아.
어?
나 증언할게.
아니 방조죄는
저는
<laughs> 아니 지은아.
아 보기만 해도 죄가 될 거면 방조죄는 뭐야?
지원하신다며? 내 거야 내 거.
학습할 때 방 가는 그것도 죄야.
할 말을 없어 씨. 야 근데 거기서 어차피 얘가 말렸어도 야 얘가 말렸어도 닌 계속 부쉈을 거 아니야.
진짜 있는 말이야. 어 얘 말려가지고 얘 잘못 없는 거지.
아니 방조죄가 있다.
말렸으면 그나마 좀 봐주겠지.
그래 그나마 봐주겠지.
아니야 우리는 야, 야 놀러 나온 건데 놀러 나온 건데 저거 뭐야 그 말리 말렸어.
근데 안 말렸잖아.
근데 우리는 뭔 죄야?
얘 안 말렸잖아.
때문이잖아.
나 말렸어. 네 중간에
야, 이 원인 제공아.
아 그러냐? 아 그러냐?
야, 이 원인 제공아. 아, 내가 심하다 했잖아. 다, 다 했다고 니네.
야, 하긴. 야 다 부수고 나서 심하다고 하면 뭐 할 건데?
마음고생 하는 애 우리 네 명밖에 없어.
그럼 다 부수고 나서 우리가 봤는데 어떻게 그럼?
야, 니네는 그래도 그렇게 벌 그
아니 나와보니까 애들이 갑자기 깃발이 싹 다 없어졌는데 어떻게 그러면?
뻥치지 마. 니 오고 나서 부쉈어.
그치 니네가 근데 막 던지고 놀긴 했어.
차라리 가만히
형이 둘이 먼저 이지라면서 시작했잖아.
차라리 가만히 있었던 게 나은
하기 전에 갑자기 뽑기 전에
그럼 봉만 뽑아가지고 그런 거였는데.
공 뽑은 것도 잘못 아니야. 기분 파손 아니야?
그러니까 잘못인데 옛날부터 봉만 뽑았어.
갑자기 나랑 뭉치기 울더가지고 이것도 같이 뽑재.
야, 야 지금
진, 야,
진술해.
좋을 수도 있어.
야 영상 다시 찍어. 야 진술해.
아, 아, 이거 진, 진, 진술. 오케이. 너부터.
전 봉만 뽑았고요. 저 그 링 같은 거 그 작은 작은 링이랑 큰 링 전 뽑지 않았습니다.
그, 큰 링이 뭔데요? 크리링은 아니잖아요.
진술 영상인데요?
야 방관자. 방관자 넌 쌉쳐.
씨발 직접적으로 한 새끼가 말이 많아.
그러냐?
씨발 새끼 너 때문에 이런 일 생긴 거 아니야?
아 그러냐?
어 그래. 아, 그냥 우리가 관기 재료 다 뭐라 뭐라 할게. 너희는 알아서.
이게 이게 대한민국 공권력이 이게 씨발 이게
얘가 얘가 싹 다 갚을 테니까 나도 이거 다.
야, 할 수 있지. 야, 이 새끼 안 해. 야, 이 새끼라, 이 새끼 다 몰아가.
알아서 되겠지.
일 인당 이십만 이십만 하면 엄청 집 들어갈 수 있냐?
야, 그, 야 그때 계절 맛집처럼 이십오, 이십오 어때?
아빠한테 전화했는데 별 반응 없던데.
나도 내 집 내 돈은 이십 있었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내, 내, 야 내가 부순 거
야, 너가 너가 잘못이 없는데 왜 반응이 있어, 너네 아빠가?
모자한테 연락하지 이 새끼.
근데 우린 처벌을 봐도 이 부신 네 명보다는 적게 적게 받거나 같이 받거나.
같이 받으면 근데 난 진짜
억울하지 씨발.
어, 말려라고.
같이 만나자.
아, 억울하지.
<laughs> 말렸다고 말해.
항공샷.
전 말렸습니다. 니 안 말렸잖아.
나 지옥이 말렸어.
지우개?
지옥이 씨발로마.
지역이만 말렸어.
지금 비속어 쓰는데요? 지금 진술하는데 비속어 쓰는데요?
니 거짓 너 뭐야 거짓 정보로 니 더 올라가요.
뭐가?
너 혼자 오십만 원 몰아내야 돼요.
근데 네가 부순 거 부서진 거에 다시 부수는데 내가 찍긴 했어.
야 그거 하나당 육만 원인가 팔만 원 아니야?
부서 방금 영상 찍혔어요.
그래 육만 오천 원.
녹음도 될 거예요.
타임머신을 살짝 타보자면
이게 어떤 거?
부서진 걸 또 부수는 걸로 됐다 했잖아요.
옛날부터 우리가 부숴왔어.
거기가 부서진 거 부순 거 부순 거 맞아.
야 이제 가자 이제.
원 개? 야 얘 부쉈대 옛날부터. 아, 아.
이제 가자. 차도 오고 우리 방과 가자 상호야.
나 순간 씻었는데 아까 여기 부르고.
예?
방
방금 가야 돼?
됐다. 와.
방과 가야 돼.
아, 집에.
가야 돼.
방금 있어?
어.
이미 형 이거 늦, 늦었어 이미.
가자.
그냥 늦었는데 그냥 하루만 치면 안 돼?
야, 우리 감기로 입 맞추자.
아니야 아니야.
어딜 가는데?
뭘 입을 맞춰.
남자끼리 더럽게. 방과후가 있어?
어 그 국어 방과.
그거 밀린 거.
경찰 언제 온대? 우리 시험 날에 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온다는데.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야, 차, 야, 차, 차 온다, 차.
야, 방관자.
차 차 차 차.
차.
아, 씨발 못하네.
아, 그러냐?
거기 시험 볼 때 이제.
씨,
어.
어, 영양 선생이다.
나 엄마랑 상담 좀 해야 될 거 같아가지고 말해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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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마나 하는데?
나 집 가서 내 죄를 빌고 있게. 그냥 방금 방금 빼고 싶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저런 영상 올라오고 하겠다 이거.
야 이러면서 올라오면은.
야! <laughs>
아, 나 엄마한테 임적 좋은 애라고 설명했는데 뭐 어떻게 말해? 아씨, 엄마한테 임적 좋은 애라고 그랬는데.
야!
야 코치님이 야 코치님이 최근에 코치님이
내가 이씨 좆된다 했지?
아, 링 부술 때부터 알아봤어.
최근에 나보고 좋은 친구 사귀라 했는데 나쁜 친구를 사귀었어.
링을 왜 부숴?
근데
아, 링을 왜 부숴?
야, 제가 생각해봐.
발목은 형이야. 발목은 형이라고.
근데 얘가
발목 너잖아.
발목은 형이야. 발목 형이야.
발목 너잖아.
발목 형이야.
발목 너잖아.
부수건 형이야.
같이 밟았어 근데 같이 밟았어 같이 밟았어.
발목 너잖아.
형이
증인 누가 있는데? 증인 누가 있는데?
코치님이 나보고 좋은 친구 사귀라 했는데.
니 왕따야 그럼 매포에선.
원인재형!
원인재형.
아니 갑자기 부수셨어 하지.
아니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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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아니야, 내가 공을 뽑았어. 니네가 같이 뽑았지 이렇게 셋이서 뽑고 나서
처음에 뽑았어 근데 그냥 그거 안 했으면 됐다고. 그거 안 했으면 이런 일 없었다고.
갑자기 누가 링을 뽑았어. 그 링, 용접된 거를.
네가 갑자기 이거 용접됐다 이거 안, 이거 안 빠진다 하면서 네가 얘 얘 얘.
개소리야.
아 이제 잘 봐봐 생각해봐.
처음부터 광기가 잘못이었어.
아니 저기요 저기요.
링을 링을 그냥 발로 쳐 부수던데 그냥.
아니 애초에
야 그럼 내가 만약에
광야 근데 진실은 이게 씨씨티비 다 나오거든? 우리가 무슨 개씨발 생각해서.
아니 씨씨티비로 처음에 부순 사람을 보죠.
잘 가라, 난 방과후 간다.